네, 안녕하세요. 삼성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바닥을 잡고 주가가 잘 올라가다가 지금 살짝 꺾여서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주가 조정 나오는 진짜 이유와 또 우리가 지금부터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런 것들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면 삼성에스디아이가 특별히 뭐 이슈나 아니면 악재가 없는 것 같은데 분명히 최근에 좋은 이슈들만 나오면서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올지 아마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삼성 에스디아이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테마가 전체적으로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테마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테마 전체적으로 지금 약세를 좀 보이고 있고, 뭐 대표주들 있죠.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이거는 삼성 에스디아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차전지 테마가 전체적으로 내리고 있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주가가 내린다라기보다는 이차전지 전체에 좀 부정적인 이슈가 있어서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거 보시면 이차전지 보급 확대, 아파트 공장 배터리 화재 급증한다. 자, 이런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최근 뭐 십 년간 아파트 공장 등 특수 건물에서 배터리 화재 발생 건수와 피해 규모가 꾸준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뭐 이거는 당연히 이차전지 관련 테마에는 좀 부정적인 이슈이긴 하죠. 그래서 저거 이슈가 나오고 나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좀 약세를 보이는 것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거 이슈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내리는 거니까 저것 때문에 주가가 이제 꺾일 거냐, 방향성이 꺾일 거냐, 아니면 잠깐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거냐, 이거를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생각은 어때요? 자, 나는 이번 이슈가 일시적일 것 같다, 그래서 잠깐 눌리고 다시 올라갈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댓글로 상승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만약에 이거 이슈 때문에 주가가 더 내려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하락이라고 적어주세요. 자, 근데 저는 어쨌든 이제 상승이라고 보니까 또 오늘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항상 저 배터리 뭐 화재라던가 아니면 저런 이제 부정적인 이슈들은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그동안. 그럼 저거 이슈가 나올 때마다 항상 어땠냐면, 자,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는 물론 이제 악재성 뉴스니까 주가에 반영이 좀 될 수가 있죠. 투자 심리가 안 좋고. 근데 항상 지나고 나서 보면 저런 이슈들은 일시적인 주가에 이제 영향을 좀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뭐 주가의 방향성을 꺾거나 뭐 엄청난 악재가 나왔다 이렇게까지 보기는 조금 힘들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종목의 최근 수급을 보면요. 자, 이 종목의 상승을 누가 주도를 했어요? 자, 지금 보면은 기관이랑 연기금이 최근에 상승을 주도를 하면서 가장 많은 매수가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이 투자 주체들 어때요? 들어온 물량 아직 안 나갔다. 뭐 조금씩 팔고 있긴 하니까 이제 조정이 좀 나오는 건데, 원래 이 상승을 주도하는 투자 주체들이 지금 살짝 관망하거나 약간 매도세를 보이니까 주가가 이제 평소에 비해서 조금 더 밀리는 거예요. 근데 아직은 뭐 들어왔던 물량들에 비하면은 뭐 매도세를 많이 쏟아낸 것도 아니고요. 뭐 일시적으로 조금 매도하는 거니까 이거 영향은 좀 미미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수급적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고 여전히 들어왔던 물량들이 잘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의 큰 방향성은 유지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오히려 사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최근에 호재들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바닥에서 추세를 잘 돌려놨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횡보 추세를 보이다가 또 이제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살짝 이탈하고 있는데 요거 앞전에 여기를 지지를 하고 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물론 여기를 지지를 하고 바로 올라갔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이제 변수 이슈가 좀 나오면서 한번 깨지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일시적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조정이라고 봅니다. 자, 오히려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최근에 이제 호재성 뉴스들이 많이 나왔어요. 뭐 이차전지 테마가 이제 바닥을 잡았다, 업황 바닥에 대한 얘기도 나왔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최근에 이제 목표 주가 상향 레포트가 나왔는데 지금 앞전에 주가 상승을 견인을 했던 삼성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가치에 대한 재조명이 좀 필요한 구간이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된다, 이런 레포트 내용이 있었어요. 오엘이디 시장 성장률 둔화에 따라서 목표 주가 산출해서 이제 제외시켰던 동사 보유 에스디씨 지분 가치 부분을 다시 편입을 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분 가치는 보수적으로 봤을 때도 삼 점 오조로 지금 산정을 했고, 근데 이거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 가치에 대한 재조명이 필요한 이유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 애플 폴더블 기기 출시와 초기 물량 삼성 디스플레이 독점 공급 상황, 또 아이티씨 제재에 따른 이제 북미향 일부 레거시 물량에 대한 수혜가 예상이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본업에 대한 이차 전지에 대한 모멘텀도 있어서 앞전부터 올라오고 있었지만 이제부터는 이 삼성 디스플레이에 대한 지분 가치도 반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삼성 에스디아이의 지금 시가총액이 전일 기준으로 십칠조 정도 돼요. 십칠조 뭐 사천억 정도 되는데, 자, 이거 그러면 이 지분 가치가 반영이 된다라고 해서 보수적으로 이제 책정을 해서 삼 점 오조가 이제 더해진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거의 이제 시총이 이십일조니까 지금보다 이제 최소 한 이십 퍼센트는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계산이 나와요. 네, 이건 어제 기준이었는데 또 오늘 주가가 이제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제 목표 주가를 봤을 때 이거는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삼성 SDI, 자, 요거 방향성을 위로 잘 돌려놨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번 눌림목 다시 한번 이제 매집의 기회로 활용을 좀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의 지금 목표는 삼성 SDI 이제 주가 눌림 구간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최저점 매수 구간을 이제 잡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라인을 어디쯤으로 볼 수가 있냐면, 자, 제가 이제 선을 하나 그어 놓을게요. 이십만 원 정도 있죠. 이십만 원의 선을 그어놨는데 여기가 이제 앞전에 또 올라갔다가 이제 눌림 나왔을 때 또 중요한 이제 지지선이자 저항으로 좀 작용을 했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돌파를 해내면서 또 급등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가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앞전에 힘이 많이 쓰였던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 눌림이 나왔을 때 이 부분까지 오면은 여기서부터는 하방 압력이 조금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뭐 물론 앞전처럼 살짝 깼다가 내려오는, 깼다가 올라오는 이런 흐름 정도는 나올 수가 있지만 여기서 이제 크게 안 벗어날 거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십만 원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타점을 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중요한 거는 어쨌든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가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의 움직임이 좀 필요해요. 그럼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 타점을 잡을 때, 자, 이 가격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거기서도 이제 내려왔을 때 바닥을 잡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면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될 거예요. 앞전처럼. 자, 그게 어떤 흐름이냐면, 자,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 주가는 올라가요. 이 빨강선 화살표 있죠? 그래서 앞전에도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면서 거기서부터 주가가 또 올랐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눌림이 나오고 바닥 잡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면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될 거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그 타점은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근데 지금 지지선까지의 거리를 봤을 때 아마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거니까 또 지금부터 집중해서 타점 잘 살펴봐야 된다. 자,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에 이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돼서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또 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이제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수익을 또 많이 내셔야 제 채널의 성장도 빨라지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정도는 해주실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구독하셨으면 제가 어떻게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공유를 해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그럼 문자 남겨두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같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성 에스디아이로 다시 돌아왔어요. 자, 이 종목에 그러면 제가 이제 매수에 대한 얘기는 앞전에 해드렸으니까 이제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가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원래는 이 주포들의 움직임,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떠서 올라가게 되면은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한 삼십사만 원 정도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봤을 텐데, 근데 지금은 이제 또 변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는 물리적으로 이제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너무 멀어요. 그럼 우리가 또 한참 기다려야 되는 그런 이제 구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제 중간 목표가를 하나 잡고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중간 목표가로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이 저는 한 이십육만 원 정도 보는데, 자, 왜 이십육만 원이냐? 아까 전에 삼성 SDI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의 지분 가치가 이제 포함이 되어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한 보수적으로 책정을 해도 한 삼 점 오조 정도라고 봤을 때, 자, 이 부분이 이제 기업 가치에 반영이 되면은 주가가 한 이십 퍼센트는 올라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십 퍼센트 올라갔을 때 또 잡아볼 수 있는 라인이 한 이십육만 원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목표가, 단기 목표가로 이십육만 원 잡고 볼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만 뭐 무조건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올라간 다음에 또 이제 눌림이 나오고 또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라인에서 팔고 또 눌렸을 때 다시 사고 이렇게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볼 예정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오늘 같은 이제 변수가 좀 있어요, 항상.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변수나 이슈 때문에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 이십육만 원이 목표가인데 이십오만 구천 원 찍고 내려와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이럴 때는 무작정 뭐 이십육만 원 목표가를 고집하는 게 아니라 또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뭐 복잡할 거 없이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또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들 안 놓치도록 타점 나왔을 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딱 남겨두시면 또 이제 우리 구독자가 보낸 거 제가 알 수 있으니까 또 이런 종목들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이제 팔월달이 끝났죠. 이제 구월달인데 이 팔월까지는 아무래도 여름 휴가철이라서 시장이 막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구월달에는 좀 다시 정상화될 수 있는 시점이니까 또 우리 열심히 매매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큰 수익 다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